안녕하십시오. 반갑습니다. 승민입니다. 오늘은 또 마이타운이라는 쇼핑몰에서 지금 밥 먹으러 왔습니다. 또 사실 이제 여행하면서 쇼핑몰도 한번 이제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계속 저기 현지 스타일로 지금 계속 해왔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약간 좀 다르게 이제 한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또 겸사겸사 K 인플루언서 미션도 이제 받았으니까. 근데도 오늘 저는 혼자가 아니고 이제 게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게스트분 찾아야 돼가지고 아까 여기 유니클로랑 스케쳐스, 여기 스케쳐스 있거든요. 스케쳐스 근처라고 하시는데 전화 한번 해볼까요? 여보시오? 네, 어디십니까? 네, 저 스케쳐스인데요. 예, 저기 차 있는 거 거기죠? 네. 어허, 게스트분이 일로 오신다고 합니다. 사실 저는 살짝 늦은 거거든요. <laughs> 아까 차가 밀려가지고 오늘 그 아시안 모시기 저것 때문에, 오늘은 아니고 이게 월요일 날이긴 한데 저것 때문에 이제 오늘부터인가 이제 길 통제를 오늘부터 시작해가지고 살짝 아까 돌아서 와가지고, 아니 지금 카메라를 들고 있으니까 모를 리가 없지. 어디지? 저기다. 온다 온다. 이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이야, 반갑습니다.
아이고, 승민 씨.
아유, 이야, 역시.
역시 유튜버.
그럼요.
<laughs> 아유, 반가워요, 반가워요.
네, 반갑습니다.
아, 어우, 멀리서 왔어요?
아유. 아니, 근처이긴 한데, 15분 거리긴 한데, 이게 그 도로 통제 때문에 딱 돌아서 왔어요.
네. 네. 아, 오늘 뭐 아세안,
그러니까 월요일 날이긴 하거든요, 그거는.
아, 월요일이구나.
근데 오늘부터, 어제부터인가?
잠깐만. 지금 저 한국 사람이랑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지금? <laughs> 잠깐만.
사실 저도 약간 정체성 혼란, <laughs> 는 아니고요.
정체성 혼란. <laughs> 말레이시아 사람 맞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알겠어요.
가시죠.
나도 모르게 그냥 바로 한국말로 얘기해버렸네. <laughs>
<laughs> 아, 맞죠. 그죠. 아, 계속 이제 영상에서 이제 인도네시아 말로 하셨잖아요.
네. 아, 그쵸.
이니말로.
네. 아, 자, 그러면은 점심 아직 안 드셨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그죠?
저 한 끼도 아직 먹었습니다.
네. 한 끼도 안 먹었어요? 아, 빨리.
네, 어제 늦게 자가지고, 아까 사실 카톡하면서 그때 일어났거든요.
아, 어제 늦게 주무셨구나. 아, 진짜. <laughs> 알겠습니다. 우리 빨리 뭐 먹어요. 네, 근데 저도 여기 처음이라서 여기 뭐 위에 있겠죠?
네, 가시죠. 저도 뭐 몇 번 와보긴 했는데
뭐 웬만하면 위에 이제 레스토랑이 있잖아요. 그죠?
그것도 아니더라고요.
어, 아니에요?
여기가 지하가 저기라서 제가 저번에 보내드린 저기거든요.
어, 네. 어, 아, 진짜요? 아, 네. 아, 오, 닥치고. <laughs> 아, 이름이 닥치고예요?
아, 어감이 좀 이상한데요?
아, 레스토랑 이름이 닥치고요.
네, 그리고 이것도 뭐 있고요.
<laughs> 귀엽다. 예.
이게 동네 BBQ라고 이게 이거는 저번에 제가 말씀드린 이제 무한리필 고기.
동네 BBQ. 예. 네. 무한리필. 아, 닥치고 한번 가볼까요?
가시죠.
닥치고, 잠깐만, 몇 층이지 근데? 이게 층이 나와 있나?
L1이니까 레벨 1 한층 더 L3구나.
L1이면은 레벨 1, 1층 위에 있지 않을까요? 네. L3.
올라가는 게 맞네요.
오케이, 올라가죠.
이게 왜냐면은 이제 보통 다른 음식점들은 다 지하에 있거든요, 여기가.
네. 네. 아.
저기 있다. <laughs> 바로 보이네.
저거 시카고.
아, 아니구나.
시카고 치킨.
아, 아니구나.
예, 시카고 치킨.
잠을 아직 덜 깼네요, 제가.
아니, 영어보다 <laughs> 한국말을 더 잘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진짜 영어보다 한국어 더 잘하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아시죠? 어떻게 아시죠?
<laughs> 저는, 네, 승민 씨한테 제가 먼저 그 댓글을 달아서, 네, 만나자고 하고, 말레이시아에서, 네, 저는 주로 이제, 인도네시아에서 살았었던, 네, 다니엘과 뿌뜨리 채널 운영하고 있는 다니엘입니다. 네, <laughs> 소개 먼저 해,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우, 저야 또 이제 갑자기 댓글을 달아주셔가지고 뭐지 했더니 야, 이게
예. 아, 너무 신기해가지고. 예, 진짜.
규모가 생각보다 좀 되시잖아요.
아, 아니, 뭐, 그냥, 오래 하니까. 예. 승민 씨도 오래 하시면은 늘 거예요. 예.
그죠? 저는 이제 최근에 다시 어떻게 보면 시작하니까.
예, 이제 막 시작하신 거니까.
예.
저는 한 3년 좀 넘은 것 같아요.
야, 3년이면은 거의 대선배님이신데요?
예. 아유, 아니에요. <laughs> 3년 정도 한 것 같고. 아, 뭐야.
뭐야? 아이, 뭐 운동하시죠?
괜찮아요? 네, 아, 괜찮아요.
아침부터?
<laughs> 아, 아무튼, 네, 그렇게 해서 제가, 승민 씨 너무 신기해가지고 만나 뵙자고 한 거예요.
아유,
네, 한국말을, 영상 보니까 완전 진짜 그 말투나 이런 게 진짜 완전 한국 사람. 예, 신기했어요, 되게. 그래서 제가, 아, 만나 뵙고 싶었죠. 오늘 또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저야 감사하죠.
예, 아유.
또 말레이시아까지 오시니까.
아, 전 사실 좀 막 돌아다녀요. 뭐 인도네시아 있을 때도 있고, 한국에 있을 때도 있고, 뭐 말레이시아 있을 때도 있고, 다른 나라에 있어도 되는데, 이번에 말레이시아에서 한 번 더 한번 지내볼까 해서 왔습니다.
좋습니다.
네, 저는 말레이시아도 뭐 인도네시아랑 문화가 비슷하고, 네, 음식도 비슷하고, 저는 그래서 익숙해요, 뭔가.
그죠? 거의 비슷하죠?
네, 다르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죠?
편해요.
말도 거의 비슷하니까.
말도 비슷하고, 네, 편해요, 되게. 그래서 네, 여기 말레이시아는 저도 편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뭐야, 오늘 하루가 있어?
이거 뭐야, 이게? 아, 포스터.
인생 네컷 아니에요, 그거?
아, 인생 네컷. <laughs> 한번 돌아다녀 보죠.
어디지?
아, 여기 백화점이 규모가 좀 있나 보네, 여기가.
아, 엄청 크죠?
네.
옆에 이케아 있는 게 보셨어요?
아, 글씨는 봤어요. 아직 가보진 않았는데.
그래서 이게 엄청 큰 데라 가지고 이렇게 솔직히 말해서 이케아까지 들어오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네. 그쵸. 이케아가, 야.
이케아까지 들어온 거 진짜 규모가
그러니까. <laughs> 아, 맞아요.
당당하더라고요.
야, 규모라는 단어도 알고 신기하네. <laughs> 규모라는 단어가 좀.
저도 사실 신기해. 뭐야, 이것도.
이것도 포토네. 와, 역시 K-포토.
야, 한국 문화가.
한국 문화가 말레이시아에서도 되게 인기가 많나 봐요.
아우, 엄청 많죠.
그렇구나.
저것 때문에 제가 이렇게 되잖아요.
<laughs> 저도 궁금했어요. 그러니까 되게 궁금하다. 아, 그러면은 한국어를 혹시 뭐 어떻게 시작하게 된 거예요?
예. 저요? 아, 이 얘기를 하려면은 오래 걸려요.
네. 아, 오래 걸려요. <laughs> 알았어요. <laughs> 밥을 먹으면서 좀 천천히 해야겠네, 그러면. 알겠습니다.
거기 같은데요?
네. 저길까요?
맞네요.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닥치고 맞아요.
닥치고,
오, 우와. 닭, 그 치킨 요리가 많아서 닥치고구나. <laughs> 닥치고 먹으라.
닥치고 먹으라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야, 닥치고.
잠깐만. 시작부터 이제 저작권 있는 노래를 좀 거시기 한데요?
와. 그렇진 않은데. 그래도 백화점 내부라서. 그죠? 네.
뭔가 맛있어 보여가지고 어떤 건지
이거 뭐야? 진짜. 승민 씨, 드시고 싶은 거 편하게 고르세요. 이거 제가 살게요. 네, 제가 사겠습니다. <laughs> 편하게 고르세요.
광고 아닙니다. 내돈내산.
예, 그럼요. <laughs> 광고 절대 아닙니다.
This
Oh, this one now don't have. Now we have this one.
don't have? 아,
This one, this one and this one.
요거는 돌솥밥 2개 나오고, 그러니까요.
이게 낫잖아요, 그럼? 네, 불낙. 이게 낫겠다.
네, 이걸로 하고 사이드로 뭐 다른 거 시키시죠.
네. 네. 저희가 시킨 게, 네, 요거를 시켰습니다. 불낙 정도. 가격은 요 정도 하고요. 네, 아, 괜찮네. 그리고 돌솥밥도 나오고.
저 가격은 68 링깃이니까 한 22,000원 정도 나오네요.
뭐, 그 정도 하겠네요. 예.
네, 맞아요, 맞아요.
어우, 한국에 비하면 싼 거죠.
네, 그죠, 그죠.
예. 깐풍치킨 아니면 뭐 새우튀김 이런 것도 괜찮고.
저는 아무거나 다 먹습니다.
다 좋아하세요.
네.
감귤 마요 새우튀김. 요거 어때요?
좋은데요?
감귤 아세요?
아이고, 저기 제주도잖아?
아, 아유. <laughs> 비싼 것도 어떻게 알아?
근데 비싸요?
제주도 가보셨어요?
아니요?
어떻게 알아, 근데? <laughs> 요거 먹어볼까요?
네, 좋습니다.
예, 한번 새로운 거 한번 시켜보죠.
시키시죠. 예. 감귤 얘기하니까 또 폭삭 속았수다 봐야 되는데. 아, 폭삭 속았수다.
어떤가요? 그게 뭐예요?
드라마, 최근까지는 아니고 좀 한두 달 됐거든요. 엄청 핫한
싹 수가스. 아,
저기 아이유랑 박보검.
또 누구지? 박보검.
저는 한국인이지만 드라마 잘 안 보여요. K-팝, K-드라마 제가 잘 몰라요. 음식 기다리면서 잠깐 짧게 또 얘기를 나눌까요?
네.
신기했어요. 한국어를 어떻게, 어떤 계기로 공부를 하시게 된 거예요?
저는 사실상 이게 무시할 수가 없는 게 한류라는 게 있잖아요.
네. 네. 한류.
사실 한류 때문에 어떻게 보면 살짝 영향이 아예 없진 않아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저는 예전에 잠깐 대학교 다니다가 저랑 안 맞아가지고 예, 예, 말레이시아 대학교 관두고 이게 한 1년 정도 이제 방황을 했어요.
네. 대학교요? 여기 말레이시아에서. 네, 네.
뭐 하지, 뭐 하지 하다가 아무튼 간에 이게 그 한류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뭐 TV상도 많이 나오고 저도 예전부터 완전 제가 학생 때부터 사촌 누나랑 이모랑 이런 한국 드라마 이거 너무 좋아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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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릴 때부터.
예, 사촌 누나가 뭐 우리 집 놀러 오면은 계속 이제 한국 드라마 틀어놓고 보고 막 이러다 보니까 약간 어느 정도 이게 아 이런 거가 있구나라는 걸 그때는 알았고 조금 뒤에 그때는 그냥 집에서만 있었을 때라 엄청 그냥 많이 뭐 집에만 있으니까 뭐 맨날 TV만 보고 막 뭐 유튜브만 보고 하다 보니까 그때는 이런 뭐 K-팝이라고 하면은 이제 그때 빅뱅, 그래서 그때쯤 막 이런 거 좀 슬슬 이제 알게 되면서 그것도 드라마 이런 것도 TV에 많이 나와요.
네. 네. 네.
여기 말레이시아 TV에.
어, 네.
그래서 저희 부모님이 그 SBS 1일 드라마 못난이 주의보 주의보 못난이 주의보라는 드라마 1일 드라마거든요.
주의보. 예.
그것도.
네.
그래서 거의 매일 저녁에 저희 말레이시아 TV에 나와요.
어,
그래서 거의 한 100편인가?
100편.
네, 넘어가지고 거의 맨날 보거든요. 같이. 어떻게 보면 드라마라고 하면은 저한테는 그거 어떻게 보면 저희 거의 첫 번째 첫 한국 드라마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 보면서 또 뭐 노래라든지 이게 케이팝 이런 거는 뭐 빅뱅?
빅뱅 좋아하셨고.
그러니까 많이 이제 워낙 많이 나오니까 그러니까 요즘은 이제 뭐 BTS, 블랙핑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TV에서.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때는 뭐 빅뱅 이런 거 많이 나오니까 어쩔 수 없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랬군요.
네, 금세 이제 나이 그때는 거의 뭐 19 때 됐으니까 이제 대학교를 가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어디 갈까 하다가 지금 저야 선배이긴 한데 그 선배 아버지가 무슨 블로그를 쓰셨거든요. 자기 딸은 뭐 한국 가서 뭐 이런 이런 과정을 준비해서 이제 한국 대학을 간다 이런 얘기를 또 쓰셔가지고 이거는 나쁘지 않을 것 같다 해가지고 바로 그 다음 해 17년도인가?
네, 네. 2017년도에.
네, 그때는 이제 경희대랑 쿠알라룸푸르 대학교랑 이제 자매결연 이런 프로그램 하고 있었을 때라서 그걸 바로 17년도 9월 달에 한국으로 넘어왔어요.
네. 그 교환학생 같은 건가요?
아니요. 그때는 왜 자매결연 그 프로그램이 어떤 거냐면은 기존에 말레이시아에서 있었던 이런 그 유학 프로그램은 보통 다 공대 이런 분야인 친구들이거든요.
네. 네. 네.
이런 뭐라 그래야 되지? 예, 전공. 근데 그때는 조금 색다르게 약간 문과인 친구들 좀 더 이제 보내려고 예를 들면 이제 국문과라든지 이런 거 위주로 하는 그런 시기라서 그때는 쿠알라룸푸르 대학교랑 이제 경희대가 이제 그때 시작했어요.
네. 네.
Yes, yes, 예.
네.
말씀드린 대로 이제 음식이 나왔습니다. 이야, 푸짐하네요.
잘 나오네. 푸짐하네. 야, 이 낙지도 싱싱하고 괜찮아 보이는데? 불고기, 낙지, 불낙. 아. 뭐야, 뭐야, 뭐야. 오. 아, 여기는 이렇게 주는구나. 와.
압력 솥밥이구나.
압력솥밥이네. 불솥밥이 아니라.
Smell good. 아니,
예.
5만 유튜버인데 핸드폰만 쓰고 있고.
저요?
네, 저는 100명도 아직 안 되는데 이런 카메라를 쓰고 있노.
아, 아니요.
야.
아니, 5만 유튜버라고 해서 돈 많이 버는 거 아니에요.
아,
예, What is this?
뭐야? 서비스래요?
예? 어? 뭐, 우리 뭐 시켰는데? 아, 케찹 치킨.
깜뽕, 아, 깜뽕.
아, 깜풍 치킨. 예?
아닌가?
케찹 치킨.
케찹 치킨.
아, 케찹 치킨.
Thank you.
Thank you. 제 아내가 salam kenal ya.
반갑다라는. 예.
예, 반갑다. 예. <laughs> Ya, saya aku makan dulu ya.
수시로 뽀뽀를 해야 됩니다.
이거 제가 억지로 하는 거 아닙니다. 예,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laughs> 예. 우리가 시킨 거.
아까 시킨 거, 예.
예, 마요, 아, 감귤, 감귤.
아까 시킨 거. 복삭소가스랑 새우.
오.
나도 한 그러게요.
아, 우리 배 터지겠는데? <laughs> 아, 많이 먹어야겠다. <laughs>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또 한식은 얼마 만에 드시는 거예요?
한식이요? 아니, 뭐, 인도네시아에서 한식 먹긴 먹어요. 예. 아예 안 먹진 않아서. 그래도 가끔 먹긴 먹죠.
그죠, 그죠.
예, 아, 드시죠.
장유유서 먼저 드세요.
아, 자기. <laughs> 알겠습니다. 아이고, 나이 차이 별로 안 나는데. <laughs> 뭐, 한 10살밖에 차이 안 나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또 형님이시니까. 아니, 그래도 형님이시니까.
<laughs> 아닌가? 요리 해주시네.
고구마랑
한 요리 해주시네.
버섯인가?
여기가 닥치고입니다. 닥치고. 네, 닥치고. 광고 아닙니다. <laughs> 서비스 되게 좋아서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
불낙을 외국에서 먹다니.
그러게요.
네.
보글보글보글보글 끓는데 맛있겠네요.
이게 불낙이야? 이게 불낙이야?
아, 농구 좋아하세요?
아니요.
아, <laughs> 예능.
예능을 좋아합니다. 예능. 밥이 제대로인데요?
진짜요? 밥 제대로요? 이것도 아시는구나.
아, 이게 한국식이지.
<laughs> 완전 한국식이네, 진짜. 말레이시아에 이런 한국식이 있구나.
뭐 저희는 애초에 돈 받고 하는 거 아니니까 솔직한 뭐 맛평가를 해도 상관없겠죠.
네, 아니에요. 네. 네. 솔직한 맛평가죠.
근데 맛있는데요, 이거?
진짜요? 한번 먹어볼게요.
예.
초코 한번 먹어볼게요. 불낙이 되게 기대된다. 응.
Panas lagi tu sikit je.
아하.
Welcome to Korea.
Welcome to Korea.
헤어진 후 널 거절한 이후 설레 보이던 너의 그 사진 아름다울 수 있던 우리 추억을.
외국인 친구들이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드라마 보고 한국어 배웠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많이 하죠, 많이 하죠. 예.
저는 오히려 반대로 드라마 말고 예능을 봐요.
네. 아, 예능 보고 배웠다.
예, 왜냐면 예능에서는 물론 대본 이런 거 있긴 하지만 이런 더 자연스러운 이런 얘기를 계속 하다 보니까 그거 보고 많이 배웠죠.
그렇죠. 예. 맞아요, 맞아요. 예능 보고 한국어를 이 정도 실력까지 열심히 또 혼자서 독학을 하셨구나. 대단하네요. 한국어가 유명하다 보니까 요즘에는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진짜 잘하는 top 5가 있거든요. 이 안에 승민 씨가 들어요, 진짜. 예.
왜요?
진짜로. 아니, 뭐, 그러니까 일상회화. 뭐, 일적인 건 전 몰라요. 예, 뭐, 잘하시는지 전 모르겠지만, 이런 일상회화, 이런 진짜 완전 daily speaking 면에서는 진짜 top 5 안에 진짜 들어요. 아, 물론 일적으로도 잘 하시겠죠. 아, 맞다. 대기업에서 일하셨어요. 한국 대기업. 그죠?
네.
여기 말레이시아에서.
네. 근데 소신발언 하나 하겠습니다. 역시 대기업은 대기업이더라고요. 일이 힘들어요.
아. <laughs> 대기업은 대기업이다.
네. 일한 만큼 돈을 벌긴 하지만 다 힘들어요. 그 얘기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아무튼 간에 어떻게 보면 이런 뭐 한류 때문에 이런 예능 이런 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금 제가 있는 거 아닐까 싶어요.
네. 와, 진짜 저는 그러니까 모든 한국 분들이 진짜 한류에 감사하게 해야 돼요.
맞아요.
한류 덕분에 많은 외국인 분들을 한국을 좋아해 주시고 하니까 정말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 같아요, 진짜로. 그래서 저도 한류 덕분에 그냥 한국인이라는 이유로 좋게 봐주시는, 처음부터 그냥, 예, 그런 게 있으니까 나는 감사하게 생각하죠, 진짜로.
그죠.
예. 그 덕분에 이미지를 좋게 봐주시니까. 근데 승민 씨, 한국도 이제 공부해보셨고, 뭐 1년 정도 한국에서 살아보셨잖아요. 한국 친구들도 만나고 많고, 한국 좋으세요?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 막 워낙 좋아해서 한국에서 살아보고 싶고 한국에서 공부하고 일하고 해보고 싶고 이랬는데 요즘은 막 그렇지 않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뭐 물론 한국 관련 일을 하지만 굳이 한국 안 들어가도
막, 네. 굳이 한국에서 안 살아도, 예.
상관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음,
뭐 만약에 있다고 하더라도 뭐 이런 컨텐츠라든지 이런 관련해서 하는 거 그 정도?
네. 한국에서 사는 건 왜요?
아니, 대충 아시잖아요.
<laughs>
할만한.
아니, 근데 진짜, 아니, 그러니까 저는 이제, 물론 뭐, 거의 한국 사람이시지만, 그래도 이제 외국인이시니까 궁금했어요. 외국인은 한국을 어떻게 생각할까? 좋아하나? 예, 그게 궁금했어요.
네, 조금 저는 약간 그런 거 있어요. 워낙 한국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이 친구들은 맨날 하는 얘기를 어떻게 보면 들을 수밖에 없잖아요.
네.
한국에서 이렇다더라 약간 이런 예?
막 힘든 얘기 많이 하나 보네. <laughs> 한국에서.
아, 그죠, 그죠, 그죠.
네, 웬만하면 좀, 네, 힘든 얘기를 많이 하시나 보네.
네. 그래서 뭐 이런 얘기 좀 그러면 뭐 맨날 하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해외 조선 탈출해야 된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laughs>
그런 얘기 자주 들으니까
아니, 그거는 진짜 자주 듣는 거 맞아요. 제 주변에서도 그렇고.
그래서 아, 한국 사람도 힘들어하는 한국인데 내가 감히 내가 뭐라고 한국에서 사는 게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물론 뭐 한국에서 뭐 잘 살고 계시는 외국인 분들도 많지만 뭐 이건 개개인마다 다 생각이 다른 거니까. 근데 제가 아는 말레이시아 친구, 한국어 잘하는 말레이시아 친구 있어요. 그분도 사는 건 좀 한국에서 원하지 않는다. 예, 뭐 일하러 가는 거, 여행 가는 건 좋은데 사는 거는 그다지 원하지 않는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참, 아, 그렇게 생각하시는구나. 아, 근데 어쨌든 뭐 한국이란 나라, 한국이란 문화 이런 거는 좋아하시는 거네요, 그럼.
그죠, 그죠.
그쵸, 그쵸. 예, 감사합니다.
이런 지금의 현실 이런 것 떠나서 살기 좋은 나라가 맞아요.
네. 아, 그거 맞아요, 맞아요. 예. 승민 씨랑 이렇게 이야기 나눠보니까 진짜 한국말로만 얘기하잖아요, 우리. 말레이어 안 하잖아요.
거의.
<laughs> 저만 말레이어 짜깔짜깔 하지.
예.
<laughs> 승민 씨는 말 안 하잖아요. 그래서 이 소통도 되게 잘 되고, 말 잘 통하고, 그리고 또 공통된 이런 취미, 유튜브, 여행, 말레이시아를 알리는 거 이런 것도 있고 해서 앞으로도 우리 또 잘 만나서 좋은 친구로 우리 잘 지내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네. 저야 감사하죠.
네. 같이 또 이렇게 파이팅 합시다.
아무튼 저희는 이렇게 맛있는 밥을 불낙 먹었고요.
네, 아, 너무 즐겁게 얘기 나누면서 맛있게 먹었고, 아직 다 안 먹었지만, 예. 다음에 또 이제 2편에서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또 나름 저번에 또 얘기했지만 이제 주어진 미션을 맞춰서 하는 거니까 또 아침도 이번에 이런 얘기를 하시니까 막 와서 한식 먹으면서 이런 얘기 나눠보면 어떨까라는 게 너무 찰떡인 거예요, 저한테는. 딱 맞아요. 네, 그래가지고 뭐 저에 대한 이런 뭐 한국 이런 문화 체험, 뭐 경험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좀 정리를 해봤는데, 아무튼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많이 해주세요.
네, 많이 해주세요.
<laughs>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 승민님.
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감사합니다. Terima kasih 해주세요.
Terima kasih, makasih.
<laughs>